방송대상 작품상 연예 오락티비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락 페스티벌 in 강릉 수상 축하드립니다.
제오십 회 한국방송대상 시상식 작품상 티비 연예 오락 부문에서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Rock in Festival in 강릉이 수상을 하였습니다. 수상자로 올라온 신수정 피디는 김창완님의 아이디어에서 출발했고 그 뜻에 함께해 주신 아티스트들과 그 축제를 예능적인 문법으로 풀어내주신 엠씨 이찬원, 신동엽, 김준현님에게 이 상의 영광을 돌리겠다고 말했습니다. 불후의 명곡 방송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예능적인 문법으로 최고로 멋있게 풀어주신 우리 엠씨 신동엽, 김준현, 이찬원님께 이 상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굳건하게 지키면서 보이지 않는 물로 늘 흐르는 모습으로 이번 주 토요일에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